예전 덕후들 사이에서는 이런 수식어가 유행했었답니다. 삼 대 감동 애니, 클라나드, 아노하나, 엔젤비트, 이 세 개를 가리키는 일종의 뭔 덕후들의 삼 대장 뭐 같은 게 있었죠. 물론 저는 클라나드 말고 취급해주진 않는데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었습니다. 검색하면 지금도 나와요. 공통적으로 이 세 개의 애니는 일본 내에서 나름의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라나드는 아직까지도 일본 미연시계의 패왕으로 자리잡고 있고, 아노하나는 노이타미나 애니 중 가장 많은 비디를 팔아치웠으며, 엔젤비트는 클라나드를 만든 회사 키의 최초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죠. 이걸 왜 설명하냐고요? 그렇습니다. 너해야 첫 특집은 바로 삼 대 감동 애니 파헤치기입니다. 아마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번 특집 첫 번째로 다룰 애니는 바로 이 애니입니다. 엔젤비트.
When the capsule moves from an elliptical orbit to a parabolic orbit.
먼저 이 애니를 설명하기 위해선 이 애니의 시리즈 구성을 맡은 사람이자 키 회사의 핵심 멤버 중 하나였던 마에다준의 이야기를 빼먹을 수 없습니다. 마에다준은 키의 창립 멤버이자 카논, 에어, 클라나드, 리틀 버스터즈 등등 키의 전성기 시절 주요 작품들의 각본을 맡았던 시나리오 라이터, 쉽게 말해서 작가입니다. 당연히 핵심 작품들의 시나리오를 맡은 사람이니 이 회사의 심장 같은 사람이었고 많은 비주얼 노벨 팬들의 동경의 대상이기도 했죠. 이런 마에다준은 리틀 버스터즈 이후로 은퇴를 선언한 그가 갑작스럽게 꺼내온 카드가 바로 엔젤비트입니다. 비주얼 노벨계의 압도적인 성과를 보인 사람이자 그런 그가 오리지널 애니의 각본을 맡는다는 소식에 수많은 팬들이 그 기대를 모았고, 때깔 하나는 기똥차게 뽑아내는 피에이 워크스가 옆에 붙었으니 당시 덕후가 이걸 기대 안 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거였죠.
내가 걔 호구로 보이니? 어.
자, 먼저 알맹이를 좀 봅시다. 처음부터 기억을 잃은 우리의 주인공 오토나시의 앞에 있는 건 정체불명의 학교였습니다. 이 학교는 바로 생전에 미련을 풀지 못하고 성불하지 못한 젊은이들이 모인 사후세계 학교였으며, 이 사후세계 학교의 회장이자 천사라고 불리는 소녀를 노리는 조직 사후세계 전선이 있었습니다. 이 사후세계 전선의 리더인 하루이가 아니라 토사카가 아니라 유이는 오토나시를 자신의 조직으로 끌어들이고 간략한 세계관 설명을 끝마치고 바로 천사를 토벌하기 위한 작전에 돌입합니다.
엔젤비트의 일화는 나름 짜임새 있고 흥미도를 일으키기에 충분한 플롯을 지니고 있어요. 나쁘지 않은 작화와 이쁜 캐릭터들, 충분한 세계관 설명과 더불어 훌륭한 오에스티와 밴드 장면까지 좋은 건 다 있어요. 어, 진짜 놀랐습니다. 오랜만에 애니를 보니까 안 보이던 것들이 막 보이고 막 신기하네요. 이 애니의 최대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오에스티입니다. 특히 감동 계열의 애니는 이 오에스티 파워가 진짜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앞서 이야기한 삼 대 감동 애니들은 모두 이 오에스티 파워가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거기에 눈에 띄는 세계관 설정과 다양하고 개성적인 캐릭터들은 덕후들의 눈길을 한 번에 사로잡는 데 성공했죠. 역시 비주얼 노벨계의 대부답게 세계관 설정 구축과 매력있는 캐릭터 구축에는 일가견이 있어 보입니다. 특히 전작에서 자주 보였던 개그 방식들도 엔젤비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죠. 하지만 문제가 동시에 일 화부터 생기게 됩니다. 이 애니는 어디까지나 일 쿨 애니라는 거죠. 그리 길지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나오는 캐릭터가 너무 많습니다. 일 화에 한 캐릭터 에피소드를 다 한다고 해도 부족할 정도예요. 아무리 캐릭터 매력을 설정하고 이쁘게 그리면 뭐합니까? 써먹어야 그게 효과가 생기겠죠. 삼 화가 돼서야 이 애니의 본격적인 스토리에 돌입합니다. 바로 성부라는 조건이 단순히 학교 수업을 받는 것 말고 미련을 풀게 되면 성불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見つけた。岩沢。
이후로는 캐릭터들의 과거에 더 조명이 비춰지게 되는데 문제가 있다면 아주 한정적인 인물만 다뤄진다는 겁니다. 작품에서는 주연과 주조연의 위치에 있는 비중 있는 캐릭터 이외에 다른 조연 캐릭터들에 대한 취급이 너무나도 부족한 걸 넘어서 아예 없다시피 합니다. 각 캐릭터의 아이덴티티만 던져주고 정작 중요한 캐릭터를 활용하는 것에는 아예 무신경함을 보여주죠. 이렇게 된 이유는 각본을 맡은 마에다 준이 애니 각본을 비주얼 노벨 각본을 만드는 것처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비주얼 노벨은 플레이 타임이 최소 열 시간 가까이는 해야 게임이 평균일 정도로 분량을 길게 잡고 만드는 장르인데, 애니메이션은 아시다시피 한 편에 해봤자 노래 빼고 이십 분 정도? 일 쿨 기준으로 기껏 해봤자 네 시간 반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마에다준은 애니 각본을 비주얼 노벨 만들듯이 하였기 때문에 배경 세계관과 개성 있는 캐릭터 구축에는 일가견을 보였지만 막상 가장 중요한 분량 조절을 미처 확인하지 못하였죠. 카더라에 따르면 엔젤비트의 콘티 분량은 무려 육 쿨이나 될 정도였다고 하니 어휴 진짜 약간 비슷한 면모를 보였던 애니가 전에 너에아에서 만나 뵙었죠.
全部思い出したよ。
결국 그 많던 조연들은 제대로 된 배경 설명도 없이 대사 하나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他のみんなは？
全員行ったよ。
そっか、よかった。
문제가 이것만 있느냐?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디테일적인 설정 부분으로도 갸우뚱할 수 있는 부분이 꽤 있는데 문제는 이게 주인공에게서 나타난다는 거죠. 오토나시는 열차 사고로 인해서 일주일 동안 생존자들과 함께 버텼지만 결국 구조대가 오기 직전 숨이 끊겨 사망하고 맙니다. 사망하기 직전에 자신의 장기를 기증하는 동의서를 작성하였고 오토나시의 심장을 이식받아 살게 된 사람이 바로 천사 카나데였죠. 근데 어떻게 죽은 사람의 심장을 이식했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Did it work? Anyone? Anyone know the effect? It did not work, and the United States.
The fuck is that? Barbecues and ball games? Don't let yourself get attached to anything you are not willing to walk out on in thirty seconds flat. How do you expect to keep a, a marriage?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따지면 이 애니 못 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오토나시가 먼저 죽었기에 사후세계에도 오토나시가 먼저 가야 합니다. 허나 오토나시가 사후세계에 갔을 때는 이미 카나데가 학생회장이 된 시기였죠. 그것도 꽤 오래전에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맞지 않다는 거죠. 물론 판타지 장르의 특성상 설정 오류가 없는 것처럼 할 수는 있습니다. 시간축이 틀어졌다든지 뭐 사후세계로 오는 시점이 꼭 죽고 난 뒤라는 보장이 없다 라는 말만 해줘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하지만 애니에서 그런 거 좆도 없습니다. 저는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디테일적인 설정을 시청자들이 추리해야 할 때 저 이런 거 정말 싫어합니다. 제작자들이 해야 할 걸 팬들이 하고 있어요. 이게 뭔... 아휴, 그냥 설정 오류입니다. 이거 말고도 카나데가 오토나시의 정체를 알게 된 계기를 처음 만나서 찔렀을 때 심장이 없었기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생전에 하반신 장애였던 유리나 뇌졸중 때문에 실어증이 걸려 평생 노래를 못하게 된 마사미는 사후세계에서 멀쩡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토나시의 심장도 복구돼야 앞뒤가 맞는 거죠. 이 작품에서 디테일을 따진다는 건 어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마에다준 특기 중 하나인데 상황과 상황의 임팩트에만 집중하고 그 사이를 연결하는 매듭이 깔끔하지가 않죠. 엔젤비트에서는 거추장스럽게 대결 구도를 만들고 떡밥 아닌 떡밥을 계속 던지면서 마지막에는 갑툭튀한 그림자 같은 게 나와서 스토리의 매끄러움을 방해합니다. 특히 이 그림자 설정은 정말 아무런 떡밥 없이 갑작스럽게 등장해서 작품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데요. 이야기가 산으로 가는 대표적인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후반부의 갑작스러운 설정 추가이죠. 무엇보다 저는 엔젤비트의 감동 구조 자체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클라나드나 아노하나는 캐릭터들 간의 감정 묘사를 통해 확실하게 감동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존재는 합니다. 하지만 엔젤비트는 딱 이런 거예요. 캐릭터들 설정 노름하고 일단 존나 귀엽게 만듭니다. 그래서 씹덕이 막 이 캐릭터에게 정이 들라고 할 때 작품에서 부랴부랴 퇴장을 시키죠. 결론적으로 씹덕 감수성이 없으면 이 애니에서 감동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저라면 차라리 일 화에서 배경 설명과 주 목적을 캐릭터들의 성불로 잡고 화마다 메인 캐릭터를 설정해 그 캐릭터를 성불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깔끔했을 겁니다. 한 화마다 메인 캐릭터 한 명을 다룬다고 하면은 최대 열두 명, 아니면 한 화에 메인 캐릭터 두 명까지 집어넣어서 그 이상을 했을 수도 있었겠죠. 왜냐하면 이미 유이 스토리를 통해 한 화에 한 명의 배경 스토리부터 미련을 푸는 과정과 성불까지 전부 담아낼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편 한편 감동을 일으키게 하기가 참 힘들 뿐더러 재미도 없겠죠. 사실 유이 에피소드를 한 화만에 풀 수 있었던 것도 그 전부터 유이에 대한 캐릭터성을 어느 정도 구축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결론이 뭐겠습니까? 애초에 첫 단추가 이상한 거죠. 엔젤비트의 스토리 방식은 비주얼 노벨처럼 길어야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최소 이 쿨 정도는 했어야 작품의 진가가 발휘되는 형식인데 이건 마에다준이 전적으로 잘못한 거죠. 엔젤비트는 키의 브랜드를 앞장세운 애니였고 마에다준은 키에서 압도적인 파워를 지닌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애니 감독보다 더 파워가 강했을 수도 있었다는 소리죠. 실제로 엔젤비트의 감독을 맡은 키시 세이지 감독은 세토의 신부, 카니발 판타즘, 암살교실, 달이 아름답다 같이 애니를 못 만드는 감독은 아니었단 말이죠. 어? 응? 어, 이거 너무 확 들어오는데? 엔젤비트! 아마 애니를 꾸준히 보신다면 한 번쯤은 거쳐갈 애니였을 것인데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한 번쯤은 보는 게 애니 경력을 쌓으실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역시 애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작화도 캐릭터도 아니라 스토리라는 걸 아시게 될 테니 말이죠. 망작까지는 아니어도 많게 봐줘야 평작 정도? 수작까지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삼 대 감동 애니라는 거추장스러운 타이틀은 더더욱이고요. 이렇게 애니 각본가로서의 능력이 밝혀진 마에다 준은 과연 차기작으로 바뀐 모습이 있었을까요? 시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단지널입니다. 이번 너희가 애니를 아느냐가 십구 화일 거예요. 아마도. 뭔가 번지르르하게 뭐 삼 대 감동 애니 특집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려고 하는데 뭐 다른 영상하고 크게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그 세 개의 연속으로 다루겠다, 예, 그런 의미고요. 예, 예전처럼 재밌게 영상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내주신 팬아트는 제가 순차적으로 유튜브 프사로 사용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댓글, 알람까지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